안녕하세요. 앤스실의 앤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변형 granny square 패턴을 이용을 해서 예쁜 가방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게요. 처음에 여기 중앙 부분 꽃이 핀 듯한 요 패턴 뜨는 방법을 배워볼게요. 처음에 이제 손가락 감아 원형코를 이용해서 시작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이 배운 방법인데 요거 다시 한번 잘 배워볼게요. 손가락에 이렇게 두 번 감아서 여기를 고정시켜 주시고 이렇게 하신 후에 여기다가 이 두 개의 원형 안으로 바늘을 넣어 주세요. 그래서 실을 한번 잡아 올리셔서 이렇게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시고 요 원형을 기준으로 짧은뜨기 8코를 떠주시는 거예요. 요거를 잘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. 하시면서 최대한 요 왼쪽에 손을 고정시켜 주는 손은 요 뜬 코 가까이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래서 짧은뜨기 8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이렇게 8코를 만들어 줬어요. 그래서 요 이제 이 매직 링을 잡아당겨 줘야 되기 때문에 요 마지막 떴던 코를 요렇게 좀 당기셔 가지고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세요. 해주신 다음에 요 코들이 처음에 시작하시면 이렇게 처음 하시면 이렇게 일률적으로 나오지 않아요. 쭉 퍼져 있거나 이렇게 막 앞뒤가 바뀌어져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마지막 코 떴던 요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딱 잡으시고 왼손으로 이 코들을 첫 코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 밀어주면 이쪽으로 당겨지게 되거든요. 끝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신 후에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요 실을 살살 잡아당겨줘 보세요. 요 실을 당겨주면 당겨지는 실이 있어요. 그러면 이 두 가닥 중에 어떤 게 당겨지는지 천천히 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 안쪽에 있는 요 실이 당겨지죠. 그럼 이 실을 위쪽과 아래쪽이 있는데 요 위쪽을 당겨주세요. 이렇게 당겨주면 요 한 가닥의 실이 당겨지게 돼요. 그죠? 요거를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렇게 세게 당겨서 요 원형을 이렇게 오므려 주셔야 돼요. 예쁘게 되게. 최대한 당겨주신 후에 이렇게 당겨주신 요 나머지 실로 요거를 확 당겨주면 요것도 이제 오므라지게 돼요. 그래서 두 개가 겹쳐지면서 매직 링을 이용을 해서 요거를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거든요.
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 부분이 이렇게 좀 벌어져요. 그래서 이중으로 잠금을 해주는 매직링으로 처음에 시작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제 패턴을 떠볼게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 중앙, 요 시작하는 요 패턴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여기에서 이제 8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코, 여덟 번째 코에다 바늘을 찔러서 이렇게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서 요 첫 번째 단 짧은뜨기 8코를 마무리를 해주시고, 그 다음 시작을 하실 때 이제 겹해서 막 뜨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서 긴 3코 구슬뜨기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첫 코는 긴 요 키가 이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처음에 빼뜨기 했던 코를 요 정도 되게 이렇게 키를 조금, 그러니까 긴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지금 그 사슬뜨기 두 코 정도 키가 되게끔 이렇게 당겨주세요. 당겨주신 후에 요렇게 한길긴뜨기 하듯이 코를 한번 실을 바늘에 걸어주시고 여기 했던 코에다 바늘을 집어넣어서 실을 한번 걸어 올려주세요. 요렇게만. 그래서 한길긴뜨기 할 때는 요거를 한 번, 두 번 해서 마무리하지만 긴 세 코 구슬뜨기는 요렇게 두신 다음에 요렇게 해서 실을 세 번 당겨주시는 거예요. 한 번 했죠? 그 다음에 또 걸고 두 번 당겨주시고 다시 한번 해서 세 번 이렇게 당겨주세요. 당겨주신 다음에 요 걸려있는 요 긴뜨기 준비코를 한 번에 싹 빼주시는 거예요. 빼서 이렇게 짧은뜨기 한 번 해서 코를 마무리 해주는 방법이에요. 요거를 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마다 해서 8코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중간에 연결하는 사슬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다시 긴 세 코 구슬뜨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긴뜨기를 세 번 준비해 주는 거예요. 한번 이렇게 바늘에 한번 걸은 다음에 걸어 올리고 이렇게 한번, 다시 두 번, 세 번, 이렇게 세 번 해서 얘를 한 번에 당겨주시고 짧은뜨기를 마무리해 준 다음에 연결코 사슬 한번 해주기, 긴 세 코 구슬뜨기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. 여기에다가 긴 세 코니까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걸어 올려주시고 이 방법을 3회 해주는 거예요. 1회, 다시 2회, 3회 이렇게 요거를 긴 세코 구슬뜨기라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위에 짧은뜨기로 마무리해주고 사슬 한 코 계속 8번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하나, 둘, 셋, 세 코를 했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긴 세코 구슬뜨기, 바늘에 한번 실을 걸고 짧은뜨기에 바늘을 걸어서 다시 한번 올려주시는 방법으로 요거를 3회 1, 2, 3 이렇게 해서 이 바늘에 걸려져 있는 이 실을 한 번에 당겨서 빼뜨기하고 짧은뜨기로 마무리. 이렇게 이게 긴 세코 구슬뜨기예요. 그래서 이 방법으로 쭉 해서 8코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도안 지금 요번 시간에는 요렇게 지금 요 긴 세코 모아뜨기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해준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고 똑같이 여기서 이제 요 긴 세코 구슬뜨기 같은 방법으로 2단까지 떠주시는 거예요. 여기는 이제 이 포인트는 긴 세코 구슬뜨기가 포인트예요. 그래서 요것만 잘 배워두시면 나머지는 그냥 기본적인 granny square 패턴이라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긴 세코 구슬뜨기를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이쁘게 패턴이 많이 응용되는 방법이니까 여러 번 연습해서 아름다운 작품에 한번 응용해 보세요.